생각보다는, 생각보단 적게 쓴 것 같은데?
어, 많이 안 쓰는데?
왜냐면 나는 장비 같은 것도 많이 샀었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안 썼네.
그러게. 얼마나 아낀 거야?
어, 이거 올해 좀 왠지 뱉어낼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불안한데? 여러분들은 언제 제일 떨리시나요? 저는 공인인증서 비밀번호 네 번 틀렸을 때입니다. 공인인증서나 보안카드, 오티피를 떠올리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아마 좋은 느낌은 아닐 겁니다. 가끔 공인인증서 비밀번호를 잊어버리거나 보안카드가 없어져서 화가 났던 경험 한 번씩 있으실 거예요. 내가 쓰는 내 은행 로그인하거나 이체 좀 하겠다는데 마치 다른 사람 계좌를 해킹이라도 하는 느낌이죠. 오늘은 이런 귀찮음들을 한 번에 해결해 줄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케이비국민은행에서 나온 케이비모바일 인증서인데요. 홈택스 연말정산, 정부이십사 등 공공서비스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 연말정산 시즌인데 제 연말정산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발급받고 사용하는지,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맨날 아끼기만 하니까 연말정산할 때 세금 엄청 많이 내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동안에는 대부분 조금이라도 환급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소득공제, 세액공제 뭐 엄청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그냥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급여 이십오 퍼센트까지 소비하고 그 이후에는 한도액까지 현금이나 체크카드, 제로페이를 잘 사용해 줍니다. 물론 환급 받으려고 굳이 과소비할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여유가 있다면 기부도 좀 하고 주택정약 넣고 연금 넣고 보험 넣고 가끔 아파서 병원도 가고 하면 그렇게 막 크게 세금을 더 냈다거나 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중소기업에 다니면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소득세를 감면해주는 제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혜택도 받아서 소득세 감면을 많이 받았는데 그게 나이 제한이 있습니다. 제가 아마 작년인가에 그게 끝나서 올해는 세금을 조금 더 낼 것 같기는 한데 영상 마지막에 얼마나 세금을 더 낼지 아니면 환급 받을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까지는 공인인증서를 활용해 홈택스에서 로그인하고 연말정산을 했었는데요. 작년 말에 공인인증서 제도가 폐지되었죠. 그동안 여러 가지 이유로 욕도 많이 먹었고 공인인증서는 여기저기 막 복사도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불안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퇴사할 때 내가 쓰던 회사 컴퓨터에 남아있기도 해서 아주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런데 케이비모바일 인증서는 본인 명의 휴대폰에서만 일 인 일 기기 발급이 가능하고 검증된 보안 기술과 정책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즉 케이비모바일 인증서를 휴대폰에 발급받으면 다른 기기에서는 복사해서 쓸 수 없고 기존의 인증서는 폐기된다니 가장 안전한 제일 금융권의 대표적인 인증서가 되겠네요. 내 명의 휴대폰에만 인증서가 들어있고 휴대폰은 화장실 갈 때도 들고 가니 컴퓨터를 해킹당해서 인증서가 여기저기 돌아다닌다던가 그런 일은 거의 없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케이비모바일 인증서를 이용해서 연말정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돌려받을 수 있을지.
얼마나.
더 내지는 않았으면 좋겠는데. 홈택스 사이트를 들어가서 그래서 이거 선택하고 이름이랑 주민번호랑 핸드폰 번호 넣고
응.
이거 다 체크해주고, 그다음에 인증 요청을 하면 핸드폰으로 오거든. 음, 인증 요청하고 지문만 올려주면은 바로 그냥 인증이 되는 거야. 어.
음.
그러면 건강보험, 이거 금액을 밝혀도 될지 모르겠는데 금액을 밝히면은 대충 연봉이 나올 거거든 아마도.
아, 그렇지.
네, 네.
뭐, 모자이크 해.
네, 정확한 금액은 네, 비밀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국민연금도 요만큼, 보험료. 보험료는 뭐 제가 개인적으로 내는 거니까 저는 백십만 육천백육십 원이 아, 작년에 냈고요. 의료비는 아, 백십오만 원. 네, 백십오만 원만큼 아팠네요. 꽤 많이 아팠네. 제가 예전에 한 번은 일 년 의료비가 뭐 십만 원도 안 됐을 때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약국, 약국, 치과, 이거 뭐야?
음. 이게 컸다. <laughs> 치과.
아, 치과. 아, 그러네. 치과를 이십육만 원 갖고, 김앤박 차이?
어떻게, 어, 이게 뭐지?
아, 이거 저 도수치료.
아,
어, 교육비는, 교육비는 없습니다. 교육은 제가 교육을 시킬 사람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애들이 생기면은 교육비도 나오겠지.
음.
신용카드는, 이거는 밝혀도 될 것 같아. 신용카드는 십삼만 원 썼습니다.
왜 이렇게 조금 썼어?
<laughs> 신용카드를 거의 안 쓰니까.
아,
직불카드는 썼어요. 근데 비밀로 할게요. 이것도. 생각보다는, 생각보다는 적게 쓴 것 같은데?
음, 많이 안 쓰는데?
왜냐면 나는 장비 같은 것도 많이 샀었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안 썼네.
그러게. 얼마나 아낀 거야?
어, 이거 올해 좀 왠지 뱉어낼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불안한데? 연금 영수증은 뭐 이 정도 됐고요. 그 다음에 연금은 저는 없어요. 연금은 없는데 유자 씨는 연금을 하고 있죠?
네, 연 칠백.
어, 연 칠백. 연금도 잘 알아보고 잘 하면은 네, 또 소득공제 받을 때 세액공제로 들어가던가?
네.
어, 어쨌든 그게 좀 도움되는 게 있으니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사실 연금에 대해서는 또 논란이 많이 있기는 한데 그 돈으로 차라리 내가 투자를 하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전문가들도 있긴 한데 그건 뭐 개인의 선택인 거니까.
음, 음.
주택자금은 네, 없습니다. 월세를 내질 않기 때문에. 네, 청약은 그냥 음, 매달 십만 원씩 딱 백이십만 원 나왔고, 기부금은 지금은 백사십만 원이 찍히는데 이게 보니까 그 백만 원 정도가 더 있는데 그게 누락이 돼서 기부금 영수증을 요청을 한 상태이고요.
십만 원씩 잘했네. <laughs> 음, 음.
이 정도 썼네요. 그 다음 단계로 어떻게 넘어가지?
바뀌었네.
그러게 원래 그 다음에 바로 넘어가는 게 있었었는데 이게 열리기는 하는데 십팔 일부터구나.
아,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뵙겠, 네, 방송, 아, 여기서 <laughs> 영상 종료하도록 하고 내일 뵙겠습니다. 유자 씨랑 같이 이제 얼마 썼는지만 확인을 해봤고요. 제가 내일 혼자서 따로 해가지고 얼마 정도 낼지 알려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하루를 기다려야 되다니 너무 숨이 막힐 것 같네요.
아, <laughs>
네. 케이비 모바일 인증서를 사용해서 연말정산을 해봤는데요. 인증서를 발급받으면서 편했던 점은 은행에 직접 가지 않고 발급이 가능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보안카드나 오티피 같은 것들이 없어도 돼서 너무 편했습니다. 쉽게 비대면으로 발급이 가능하지만 동시에 은행에 직접 가서 상담이나 서비스 이용에 대한 지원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연말정산 때문에 홈택스 로그인 하려고 하면 공인인증서가 홈택스에 등록이 안 되어 있어서 귀찮을 때가 많았는데 이제는 그럴 걱정도 사라졌습니다. 유효기간 없이 평생 사용이 가능하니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꿀팁을 더 드리자면 케이비 모바일 인증서로는 별도로 보안카드나 오티피 발급 없이 하루에 오억까지 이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전에 이사를 할 때 전세 보증금을 이체해야 해서 오티피 발급받으러 은행에 갔어야 했는데 케이비 모바일 인증서가 그때도 있었다면 참 편했을 것 같습니다. 오티피 발급 받으려고 만 원 정도 썼던 기억이 있는데 눈물이 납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을 촬영했을 때는 연말정산을 마무리 못하고 다음날 마무리했는데요. 다행히 사십만 원 정도를 환급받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지출이 많지 않아서 세금을 더 낼 것 같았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인지 소득공제율이 조금 더 올라간 것 같습니다. 연말정산 준비가 조금 부족하신 분들 올해는 조금 덜 긴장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체크카드나 신용카드, 현금 소비에 대한 소득공제액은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너무 소비를 줄여서 연말에 세금을 더 내면 조금 가슴 아플 수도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십만 원 더 환급 받으려고 백만 원, 이백만 원 불필요한 지출을 늘리는 건 피해야겠습니다. 소비를 많이 해서 연말정산을 대비하는 것보다는 소득공제나 세액공제에 해당되는 것들을 조금씩 여러 개 준비하는 편이 더 좋다고 봅니다. 아, 그리고 케이비 모바일 인증서 발급 방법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어서 마지막으로 발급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케이비 스타뱅킹 앱을 실행해 주시고요. 우측 상단의 전체 메뉴, 왼쪽에 인증센터, 다시 위쪽에 케이비 모바일 인증서, 인증서 발급, 재발급을 눌러줍니다. 다음은 아래에 있는 케이비 모바일 인증서 발급, 재발급을 눌러주시고요. 약관을 잘 읽어보신 후에 동의해 주시고 정보를 입력해 줍니다. 본인 인증에 성공했습니다. 저는 저니까요. 다음으로 고객 정보를 확인 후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 줍니다. 다음은 본인 확인 방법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저는 신분증 촬영으로 해보겠습니다. 저의 아주 오래된 주민등록증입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사진은 그냥 애교로 봐주시고요. 다음으로 추가 본인 인증을 해줍니다. 저는 다른 은행 계좌로 했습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약관도 잘 읽어보시고 동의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간편 비밀번호와 패턴을 입력하고요. 누가 예측하지 못하게 어렵게 잘 해줘야겠죠? 저는 지문이 편해서 지문도 입력했습니다. 저의 소중한 지문을 잘 입력해줍니다. 네, 이렇게 발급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로그인을 한번 해봐야겠죠? 지문으로 간단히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네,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연말정산 하시는 직장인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